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에서는 5분마다 한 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계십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중 절반이 70세 이상 어르신들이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45년간 뇌질환 치료 현장에서 환자분들과 함께 해온 신경과 전문의이자 의학박사 김대한입니다. 국내 상급종합병원 뇌신경센터 원장을 역임했고 대한신경과학회 정회원으로 있습니다. 현재 75세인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시니어 세대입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72세 박순자 할머니의 아들분이 울먹이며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말을 못하시고 한쪽 팔을 못 움직이세요. 왜 우리는 몰랐을까요? 미리 알았다면. 이런 안타까운 말씀을 하시더군요. 여러분, 저는 지난 45년 동안 수많은 뇌졸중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반드시 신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세 가지 소중한 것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뇌졸중의 전조 증상을 단 30초 만에 파악하는 FAST 체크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만 알아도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실제로 뇌졸중을 조기에 발견해서 완전히 회복하신 환자분들의 생생한 사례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절망이 아닌 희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째, 지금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뇌졸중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0세, 90세까지도 뇌가 건강해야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다행히 골든타임 내에 치료받으셔서 지금은 손자와 함께 산책을 다니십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뇌졸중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중풍이라고 부르시는 그 병이 바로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뇌세포가 죽어가는 병입니다. 마치 심장마비가 심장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것처럼 뇌졸중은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합니다. 뇌졸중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허혈성 뇌졸중입니다. 이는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것으로 전체 뇌졸중의 80%를 차지합니다. 혈전이나 색전이 혈관을 막아서 그 부위에 뇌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출혈성 뇌졸중입니다. 이는 뇌혈관이 터져서 뇌 안에 피가 고이는 것입니다. 전체 중 20% 정도를 차지하지만 허혈성보다 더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일과성 뇌허혈 발작, 줄여서 TIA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TIA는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다시 뚫리는 현상입니다. 증상이 나타났다가 24시간 이내에, 보통은 몇 분에서 몇 시간 내에 사라집니다. 작은 뇌졸중이라고도 하죠. 많은 분들이 TIA는 증상이 사라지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TIA는 뇌졸중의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TIA를 경험한 분의 30%가 3개월 이내에 진짜 뇌졸중을 겪습니다. 제가 45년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경우가 바로 이런 분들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말이 어눌해졌다가 나아졌는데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다가 큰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분들 말입니다. 왜 시니어 분들에게 뇌졸중이 더 위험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동맥경화라고 하는 현상이죠. 60세 이후로는 10년마다 뇌졸중 위험이 2배씩 증가합니다. 둘째, 시니어 분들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모두 뇌졸중의 위험 요인입니다. 셋째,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도 나이가 들수록 많아집니다. 심방세동이 있으면 심장에서 혈전이 만들어져서 뇌혈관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뇌졸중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병입니다. 그리고 설사 뇌졸중이 와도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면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78세 김철수 할아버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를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없어지셨습니다. 다행히 부인께서 즉시 119에 신고하셨고 1시간 만에 병원에 도착해서 혈전용해술을 받으셨습니다. 지금 김철수 할아버지는 완전히 회복되셔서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계십니다. 골든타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죠. 뇌졸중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Time is brain, 즉 시간이 곧 뇌라는 말이 있습니다. 1분이 늦어질 때마다 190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그래서 뇌졸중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겁니다.
다음에는 바로 그 방법, 30초 만에 뇌졸중을 체크하는 FAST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뇌졸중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조기 발견으로 완전히 회복하신 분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 가을 74세 이영순 할머니께서 평소처럼 아침 7시에 일어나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른손으로 컵을 잡으려는데 힘이 들어가지 않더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상하네 하고 넘어가려 하셨는데 며느리가 어머니 웃어보세요 하고 말했을 때 오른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며느리분이 평소 건강 프로그램을 즐겨 보셔서 FAST 체크법을 알고 계셨습니다. 즉시 이건 뇌졸중이다라고 판단하고 119에 신고했죠. 이영순 할머니는 증상 발생 후 1시간 30분 만에 병원에 도착했고 혈전용해술을 받으셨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서 요가 수업도 다니고 계십니다. 이 사례에서 핵심은 가족이 즉시 알아차렸다는 것입니다. 만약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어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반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타깝지만 골든타임을 놓친 경우입니다. 71세 박철호 할아버지는 어느 날 저녁 TV를 보시다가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셨습니다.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좀 피곤하신가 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도 여전히 말이 어눌하고 왼쪽 팔에 힘이 없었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 나아지겠지 하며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셋째 날 박철호 할아버지는 완전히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을 때는 이미 뇌경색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생명은 건지셨지만 지금도 왼쪽 마비와 언어 장애로 힘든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만약 첫날 바로 병원에 갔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였을 것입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인식의 차이입니다. 이영순 할머니 가족은 뇌졸중 증상을 즉시 알아차렸지만 박철호 할아버지 가족은 설마 뇌졸중일까 하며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제가 45년간 수많은 뇌졸중 환자를 치료하면서 발견한 패턴이 있습니다. 뇌졸중으로 늦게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이런 것들입니다. 첫째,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 때문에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팔에 힘이 빠지는 것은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둘째, 좀 쉬면 나아지겠지라고 기대합니다. 뇌졸중은 휴식으로 나아지는 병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악화됩니다. 셋째, 병원 가기가 번거롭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밤이나 주말에는 더욱 그렇죠. 하지만 뇌졸중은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넷째, 설마 나에게 뇌졸중이 올까? 라고 부정합니다. 뇌졸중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병입니다. 그럼 조기 발견에 성공한 가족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째, 평소 뇌졸중에 대해 관심을 갖고 정보를 알아두셨습니다. 이영순 할머니 며느리처럼 건강 프로그램을 챙겨 보시거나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는 분들이죠. 둘째, 이상하다 싶으면 즉시 행동에 옮깁니다. 좀 더 지켜보자가 아니라 일단 확인해 보자는 마음가짐입니다. 셋째, 가족 간의 소통이 잘 됩니다. 몸에 이상이 생기면 숨기지 않고 바로 가족에게 말씀하시죠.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TIA, 즉 일과성 뇌허혈 발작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68세 정미자 할머니는 어느 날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그런데 30분 후에 증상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은 다행히 괜찮아졌네 하고 안심했죠. 하지만 정미자 할머니는 며칠 후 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때서야 가족들은 며칠 전 증상이 뇌졸중의 경고 신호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반면 67세 김병수 할아버지는 비슷한 증상이 1시간 만에 사라졌지만 즉시 병원에 가셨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관에 좁아진 부분이 발견되어 시술을 받으셨고 큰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것이 더 큰 뇌졸중의 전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들에서 공통으로 나타나는 뇌졸중의 신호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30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FAST 체크법입니다. FAST는 영어 단어의 첫 글자를 딴 것입니다. F는 face, 얼굴, A는 arms, 팔, S는 스피치, 말하기, T는 타임, 시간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face의 F, 즉 얼굴 체크입니다. 의심되는 분에게 웃어보세요 또는 이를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하십시오. 정상이라면 양쪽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뇌졸중이 오면 한쪽 얼굴 근육에 마비가 와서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거나 아예 올라가지 않습니다. 얼굴이 한쪽으로 돌아가 보이는 것이죠. 제가 치료했던 69세 조순희 할머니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손자가 할머니 웃어보세요 했는데 오른쪽 입꼬리만 올라가고 왼쪽은 그대로였습니다. 손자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바로 엄마에게 알렸고 덕분에 빨리 병원에 갈 수 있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가 없거나 틀니 때문에 웃을 때 입 모양이 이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볼을 부풀려 보세요 라고 해보십시오. 한쪽 볼만 부풀어 오르거나 공기가 새어 나온다면 안면 마비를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Arms in A, 즉 팔 체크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뻗어서 10초간 유지해 달라고 하십시오. 정상이라면 두 팔이 같은 높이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뇌졸중이 오면 한쪽 팔에 힘이 빠져서 아래로 떨어지거나 안으로 돌아가거나 떨림이 생깁니다. 76세 김철민 할아버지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려는데 왼팔이 이상했습니다. 부인이 팔을 들어보세요 했더니 오른팔은 정상인데 왼팔이 힘없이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즉시 119에 신고해서 골든타임 내에 치료받을 수 있었습니다. 팔 검사에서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관절염이나 오십견 때문에 팔을 들기 어려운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제 손가락을 만져보세요 라고 해 보십시오. 한쪽 손의 움직임이 부정확하거나 떨린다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Speech in S, 즉 말하기 체크입니다. 간단한 문장을 따라 말해달라고 하십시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또는 고향의 봄처럼 익숙한 문장이면 됩니다. 정상이라면 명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졸중이 오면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말이 느려지거나 아예 말을 못하게 됩니다. 때로는 말은 할 수 있지만 상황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을 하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73세 박영자 할머니는 손녀와 전화 통화를 하던 중 갑자기 어어 하는 소리만 내시더라는 겁니다. 손녀가 할머니, 저 봄이에요 해도 계속 어어만 하셨죠. 손녀가 즉시 달려가서 119에 신고했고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습니다. 말하기 검사에서 주의점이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평소에도 발음이 부정확한 분들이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평소와 비교해서 갑자기 말이 어눌해졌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Time in T, 즉 시간입니다. 앞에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이상하다면 즉시 시간을 확인하고 119에 신고하십시오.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되었는지 정확한 시간을 기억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시간이 중요할까요? 뇌졸중 치료에는 골든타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혈전용해술은 증상 발생 후 4시간 30분 이내에만 가능하고 혈관 내 치료도 8시간 이내에 해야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시간을 정확히 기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이나 시계를 보고 오전 9시 15분에 증상 시작이라고 메모하거나 가족에게 알려주십시오. 응급실에서 의료진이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이 바로 언제부터 이상했습니까? 입니다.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이상하면 뇌졸중일 가능성이 85% 이상입니다. 설마라는 생각은 버리고 즉시 행동하십시오. 실제로 FAST 체크법을 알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했는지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에 70세 이정우 할아버지가 마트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50대 여성분이 FAST 체크를 해보니 얼굴이 돌아가고 팔에 힘이 없었습니다. 즉시 119에 신고해서 할아버지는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만약 그 여성분이 FAST를 몰랐다면 나이 드신 분이 넘어지셨나 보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지식이 생명을 구한 것이죠. FAST 체크법은 의료진이 아닌 일반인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가족과 함께 연습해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FAST 체크법은 매우 유용하지만 모든 뇌졸중을 잡아낼 수는 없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에게는 FAST로 발견하기 어려운 뇌졸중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을 놓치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갑작스러운 극심한 두통입니다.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찾아온다면 출혈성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환자분들은 머리가 터질 것 같다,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다고 표현하십니다. 72세 강병철 할아버지는 텔레비전을 보시다가 갑자기 아 하고 소리를 지르며 머리를 움켜쥐셨습니다. 가족들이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물어보니 평생 이런 두통은 처음이다 라고 하셨죠. 다행히 가족이 즉시 119에 신고했고 뇌출혈 진단을 받아 응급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만약 그냥 두통이겠지 하고 진통제만 드셨다면 생명이 위험했을 것입니다. 주의할 점은 모든 두통이 뇌졸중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경험한 것과 완전히 다른 극심한 두통이라면 반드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균형 감각 상실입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나이 들어서 어지럽다고 생각하시는데 갑작스럽고 심한 어지럼증은 뇌간이나 소뇌의 뇌졸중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지럼증과 함께 구토가 심하거나 똑바로 서 있을 수 없거나 걸을 때 한쪽으로 쓰러진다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68세 김순례 할머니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셨는데 갑자기 세상이 빙빙 돌면서 바로 서 있을 수가 없으셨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에 귀 안쪽 문제겠지 생각했지만 구토까지 심해져서 병원에 갔더니 소뇌 뇌경색이었습니다. 어지럼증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어지럼증은 서서히 시작되고 자세를 바꿀 때 심해집니다. 하지만 뇌졸중에 의한 어지럼증은 갑자기 시작되고 자세와 관계없이 지속되며 걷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 갑작스러운 시야 장애입니다. 한쪽 눈이 갑자기 안 보이거나 양쪽 눈의 시야가 일부분 보이지 않는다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커튼이 내려오는 것처럼 시야가 가려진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74세 박영미 할머니는 신문을 읽으시다가 갑자기 오른쪽 글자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눈이 나빠졌나 하고 안경을 벗었다 썼다 하셨지만 여전히 같았죠. 다행히 며느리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안과에 갔는데 안과에서 뇌졸중을 의심해 바로 신경과로 보내졌습니다. 시야 장애는 환자 본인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들이 이상한 행동으로 발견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한쪽 음식만 남기거나 한쪽에 있는 사람을 못 알아본다거나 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갑작스러운 삼킴 장애입니다. 물이나 음식을 삼킬 때 갑자기 사레가 자주 들리거나 목소리가 쉬어진다면 뇌줄기 부분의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71세 최동수 할아버지는 아침 식사를 하시다가 계속 사레가 들리고 목소리가 갑자기 쉬어졌습니다. 가족들은 감기 기운인가 생각했지만 하루 종일 계속되어서 병원에 갔더니 뇌간 뇌경색이었습니다. 삼킴 장애는 특히 위험합니다. 음식이 기도로 넘어가서 폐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갑자기 삼키기 어려워지면 즉시 음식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에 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 갑작스러운 의식 변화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멍해지거나 반응이 느려지거나 이상한 말과 행동을 한다면 뇌졸중일 수 있습니다. 69세 이정희 할머니는 평소 정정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손자 이름을 못 부르시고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하셨습니다. 가족들은 치매가 갑자기 온 건가 걱정했지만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시니어 분들의 경우 뇌졸중 초기 증상을 치매나 노화로 오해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치매는 서서히 진행되지만 뇌졸중은 갑자기 나타납니다.
여섯 번째, 갑작스러운 심한 구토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심한 구토가 계속되고 특히 두통이나 어지럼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뇌압 상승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갑작스럽다는 것입니다. 뇌졸중의 가장 큰 특징은 급성입니다. 그럼 이런 애매한 증상들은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간단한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게 시작되었는가? 몇 분에서 몇 시간 사이에 급격히 나타났다면 뇌졸중을 의심하세요. 둘째, 평소와 다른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증상이라면 주의하세요. 셋째, 심각한가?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심한 증상이라면 응급실로 가세요. 넷째, 여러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가? 두통과 구토, 어지럼증처럼 여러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면 더욱 의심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의심스러우면 일단 병원입니다. 설마라는 생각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합니다. 이제 뇌졸중이 의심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119에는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뇌졸중이 의심되면 즉시 환자를 안전한 곳에 눕히세요. 딱딱한 바닥보다는 침대나 소파가 좋습니다. 목 밑에 베개를 살짝 받쳐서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하세요. 둘째, 환자의 옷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목 부분의 단추를 풀고 벨트를 느슨하게 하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셋째, 절대 억지로 일으키려 하지 마세요. 괜찮다, 일어나봐 하면서 억지로 일으키면 뇌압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넷째, 물이나 음식을 주지 마세요. 삼킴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기도로 넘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다섯째, 119에 신고할 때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뇌졸중이 의심되는 환자가 있습니다. 나이는 몇 세이고 증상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으며 현재 의식은 어떤 상태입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증상이 시작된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1시간 전부터 말을 못한다. 30분 전부터 왼쪽 팔에 힘이 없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만약 혼자 있을 때 뇌졸중 증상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당황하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말이 어눌해도 천천히 말하면 상담원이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둘째, 문을 열어두세요. 응급대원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현관문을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안전한 곳에 앉거나 누우세요. 넘어져서 다칠 위험이 있으니 바닥에 앉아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72세 정복순 할머니는 혼자 집에 계시다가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119에 신고한 후 현관문을 열고 거실 바닥에 앉아 계셨죠. 덕분에 응급대원들이 빠르게 들어와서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면 의료진에게 이것들을 정확히 알려주세요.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되었는지, 어떤 증상이 있었는지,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지, 과거 병력은 어떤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알려주세요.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정보입니다. 물론 하지 말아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절대 민간요법을 시도하지 마세요. 손가락 끝을 바늘로 찔러서 피를 낸다, 귀를 잡아당긴다, 이런 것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시간만 낭비합니다. 또 아스피린이나 다른 약물을 임의로 주지 마세요. 출혈성 뇌졸중인 경우 상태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마사지나 침술도 절대 하지 마세요. 혈압을 더 올릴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병원까지 직접 모시고 가려 하지 마세요. 119 구급차가 훨씬 빠르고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평소에 응급 연락처를 정해 두시고 복용 중인 약물 목록을 정리해 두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작은 준비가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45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시니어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건강 정보는 빨리 아는 것이 생명입니다. 감사합니다.